지난 2월 말부터 하루가 멀다 하고 공고되던 로또 줍줍들도 3월이 시작되면서 뜸해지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거의 일주일 만에 지역 제한 없는 전국구 사후 무순위가 나왔습니다. 일단 3년 전 원분양가 수준 그대로라서 당연히 억대의 시세 차익이 나오는 물건이며 공공분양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지역이나 소득과도 전혀 관계없이 도전해 볼 수 있는데요. 심지어 실거주 의무나 전매 제한도 없고 국평이라 불리는 84타입이기에 전혀 호불호 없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또한 잔금 및 입주일이 올해 12월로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실거주는 물론 임대 투자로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여기에 단지 코앞에 대형 호수공원이 들어설 예정이어서 사는 동안 자연을 벗삼아 여유로운 생활도 가능해 보입니다. 특히나 같은 단지 전세 시세와도 차이가 크지 않아 오직 투자로 접근할 경우에는 내 돈 몇천만 원 수준으로 등기가 가능해 보이는데요. 역시나 투자가 아닌 실거주일 경우에도 거의 대부분의 비용을 담보대출로 충당할 수 있어서 계약금 정도만 준비하셔도 될 듯합니다. 참고로 3년 전 최초 청약 시 평균 경쟁률 무려 99대 1이 나왔을 정도로 지역 내에서도 화제가 되었던 현장인데요. 애초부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였기에 내가 당첨만 된다면 2억 정도의 안전마진이 나오기에 당연히 선당 후곰의 마음으로 신청해야 할 줍줍입니다. 다만 금회분 사후 무순위 물량은 주택수 제한이 있다는 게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나는 비록 조건에 부합하지 못하더라도 카톡이나 문자 등을 통해 가족이나 친인척, 주변 지인들에게는 한 번쯤 알려줘도 좋을 만한 꽤나 괜찮은 줍줍임이 확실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약 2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노리는 분들이라면 앞뒤 재볼 거 없이 도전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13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청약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갑천 트리풀시티 엘리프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수변공원을 품고 있는 단지입니다. 대전 유성구 원신흥동 갑천지구 친수구역 2블록에서 공사 중으로 20층 15개 동 936세대, 입주는 올해 2025년 12월 예정인데요. 대전 중심지역인 유성구에 들어서는 만큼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쾌적한 주거 환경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가 특징입니다. 특히나 갑천 영구조망권을 확보했을 뿐 아니라 도안생태호수공원과 갑천, 도솔산과 옥녀봉 체육공원 등이 가까운데요. 또한 홈플러스와 메가박스, NC백화점과 갤러리아 백화점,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유성구 갑천지구의 주요 인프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단지 인근 원신흥초와 원신흥중, 대전체육중고와 도안고 등이 위치한 원스톱 학세권 입지로 우리 아이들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한데요. 추가로 도안동로와 월평 도안 연결도로가 인접해 차량으로 유성 IC 호남 고속지선의 진입도 용이합니다. 더불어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역까지 예정돼 있어 이를 통해 유성 온천역은 물론 대전 1, 2호선 환승도 가능해질 전망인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3년 전 가격 수준으로 나와서 즉시 시세 차익이 실현된다는 게 제일 큰 매력이라 판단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201동 404호 84타입 세대로 공급가는 4억 후반대이며 발코니 확장비도 몇백만 원 수준입니다. 이는 같은 지역 신축들 시세인 7억 내외에 비해 2억가량 안전마진이 나오는 수치이고 같은 단지 전세 시세 4억대와도 별반 차이나지 않는 금액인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이라서 전국 무주택자들만 신청할 수 있다는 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계약금은 10%로 진행되고 중도금은 60%, 그리고 잔금은 올해 12월에 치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아직 여유기간이 있어 일단 계약 먼저 해놓고 천천히 부동산 분위기를 지켜보면서 실거주와 임대 투자, 그리고 전매 투자를 고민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갑천 트리플시티 엘리프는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포베이 구조로 인해 채광과 통풍에도 좋은데요. 단지 내에 피트니스와 골프 연습장, 북카페와 주민카페, 그리고 작은 도서관과 경로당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되며 어린이집과 돌봄센터, 맘스스테이션 등도 마련됩니다. 특히나 법정 기준 주차 대수보다 많은 가구당 약 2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도 제공하고 있어 늦은 밤 퇴근 후 입차 시에도 상당 부분 여유로운 주차가 가능할 듯한데요. 무엇보다 일부 타입에서는 호수공원 영구 조망이 나온다는 점이 눈길을 끄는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3월 12일 시작하는 청약 일정 준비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셔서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 보시고요. 청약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